시온이 오늘 출발한다.
이 택시에 곁들인 까마귀야. 이거 택시에 곁들인 까마귀. 이거는 택시에 곁들인. 여기 박물관 아니야?
사람들이 안 찍어도 되겠다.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차에 타세요. 차에 타세요. 가서. 어? 얘들아, 여기서 물총 싸움하면 또 재밌을 수도 있어. <laughs> 자, 김온유 선수. 오! 김시온 선수. 오! 와. 어. 하나. 어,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김시온 당첨.
당첨된 사람이 가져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엄마 가져와.
축하합니다.
아니, 더러운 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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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맛있어? 어.
까만 게 할아버지야?
아, 할아버지 안에 계셔?
응.
어.
하나, 안 그러면 날 바다 간지 잡힐 거야.
이 시간에? 어?
아버지 이야기
근데 이 시간에 애들 자?
어, 가자.
언니 여기 누워.
아, 머리를 일로 뒀니?
응.
할머니 여기 누우세요.
응, 알았어.
아, 무섭겠다. 아, 저리가 있대. 저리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재밌어도 아름다워도 하고 무서운 노래도 해야 해요?
재밌다가 아름.
아빠 몇 번 찍었어?
울다가 웃다가 하려고?
몇 번 찍었어?